인자 됐습니다. 용왕님 어때예? 할머니, 저는 배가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요. <laughs>
큰 소리로 소리치라고 했어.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나나도 이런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어? 꼴고 배야! 배가 아프거나 아유 가려워라 알레르기가 심하게 생긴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
안전별이지.
안전별?
어? 친구들, 나 불렀어? 무슨 일이야?
사이좋게 지냈다고 합니다.
근데 고래 임금님은 어디가 어찌 아포? 아? 어? 보인다 보여.
꿈이 소중하다면 꿈꾸는 걸 좋아해야지.
이제 곧 겨울이야. 온몸이 오들오들 이렇게 추운 걸.
으아! 너네 누구야? 나는 행복반 우주인데 너는 누구야?
살려주십시오. 다시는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여자애들은 힘이 약해서 공을 못 던지잖아. 발레 수업 듣고 싶어요.
뭐? 뭘 듣고 싶다고?
나비? 그때 알록달록 나비가 팔랑팔랑 춤을 추며 날아왔어요.
어? 백조가 세 마리가 되었네.
배우면서 진짜 백조가 된 거예요.
너 아까부터 자꾸 친구 친구 하는데 참, 네 같은 게 우리와 어울릴 거라고 생각해? 야, 이렇게 얘기해주는 것도 영광인 줄 알아, 이 조그만 게. <laughs>
나도 내가 너무 소리를 지른 것 같구나. 미안하다.
알겠어요. 그렇다면 당신을 위한 약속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아니야. 무지개 물고기가 정말로 나에게 주었단 말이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해운대 전국 아마추어 인형 축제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띤 경쟁에 어, 계속 어, 삼 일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상장 금상 소속 은하수 인형극단 시흥시 가족센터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네, 은, 은하수 인형극단에게
대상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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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작은 난쟁이 올라와주세요. 상장 대상 소속 작은 난쟁이 해운대 문화원장 최수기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참석을 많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에, 환호를 해주고 하니까 이 행사는 지금 사회니까 또 행사는 계속될 것이고 어, 또 새로운 아이디어와 또 발전된 인형극이 되도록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듭 감사합니다.
저희 금상 부를 때부터 설마 설마 하고 있었는데 대상 불렸어가지고 다들 울고 엄청 소리 질렀습니다.
예. 어. 예. 예.
임장생 교수님도 감사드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랑 여기 저희 작은 난쟁이.
예. 예. 예.
상이 작년상이 끝나고 너무너무 긴장했어요.
예. 예. 음.
네, 우리가 어떤 상이 나올까.
아.
근데 금상이 나와 너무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